어, 여기 한 남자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있습니다. 이 남자의 이름은 우리가 잘 아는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입니다. 그는 오늘 아이성 전투에서 처절하게 패배했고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며 큰 슬픔에 빠져 있습니다. 그가 왜 이렇게 슬퍼할 수밖에 없는지 몇 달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수아께서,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일 장 이 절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어, 모세가 죽은 후 이스라엘 어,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일어나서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여기서 일어나라는 영어로는 stand up, 아, 일본어로는 타치나사이, 그리고 히브리어로는 쿰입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예, 예, 우리 예, 예, 어, 나옵니까? 예. 타치나사이는 일본 선교사로 계신 선교사님이 카톡으로 알려주셨습니다. 예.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일어나라 어, 말씀하십니다. 히브리어로는 예호슈아, 쿰 쿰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호슈아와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일어납니다. 또한 요단강을 건너라고 아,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근데 하필이면 아, 이때는 추수기입니다. 이때가 되면 헐몬산에 만년설이 녹아 내릴 때라서 가장 물길이 세고 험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일어나서 순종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광경을 목격합니다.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짊어지고 요단강에 발을 딛자 흐르던 물이 멈춰 선 것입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빠르게 건너가 길갈에 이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이 놀라운 일을 기념하기 위해서 그들은 요단강에서 돌 열두 개를 가져와서 기념비를 세웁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항상 경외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넜다는 소식을 들은 주변의 모든 왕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힌 나머지 마음이 녹고 정신을 잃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길갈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 태어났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합니다. 할례는 나의 육체의 소욕을 완전히 끊어내겠다는 뜻입니다. 할례는 나의 이 육체가 완전히 죽었다는 뜻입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살겠다는 뜻입니다. 이제 주께서 나의 주인이 되어 다스리시고 나의 왕이 되어 인도해 주시기를 바라는 의식입니다. 할례를 마치고 기다릴 때, 낫기를 기다릴 때 우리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 오 장 구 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셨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아멘. 어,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떠나가게 하였다는 것은 죄의 노예, 죄의 종 되었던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완전히 자유케 하셨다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 너희의 모든 죄를 대신해 죽어서 너희의 죄를 없앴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때로부터 천사백 년 후에 흘리신 예수의 보혈이 시간을 거슬러 이때 적용된 것입니다. 길갈에서 행해진 할례는 이토록 엄청난 사건입니다. 요단강을 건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할례를 통해 죄사함을 받습니다. 요단강을 건넜고 할례를 행한 이들에게 이제 세 번째 거대한 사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잘 아시는 여리고성 전투입니다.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곱 명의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며 행진하고 그렇게 성을 한 바퀴 돌고 다시 돌아옵니다. 이렇게 육 일 동안 똑같은 일을 반복했습니다. 칠 일째 되는 날, 이날은 일곱 바퀴를 돌았습니다. 일곱 바퀴를 돌 때 백성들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붑니다. 그리고 성벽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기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읽은 아이성 전투가 네 번째 사건으로 일어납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잔뜩 기세가 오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으로 돌격합니다. 아이성은 작은 성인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패배합니다. 아이성 전투의 패배는 죄를 짊어지고는 전쟁에서 절대 이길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늘 그렇듯 하나님께 속한 전쟁은 숫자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아이성 전투는 이스라엘 군인들의 많고 적음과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서 주시는 전쟁은 눈에 보이는 적들과의 싸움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전쟁은 죄와의 싸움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죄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이성 패배 후 보이지 않았던 아간의 죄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진멸시키라고 한 물건을 훔쳐서 자기 창고에 넣어둔 것입니다. 아간의 죄는 겉으로 보기에는 단순한 도둑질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의 공동체를 속이는 것이고 거룩하지 못한 죄악입니다. 어, 우리의 모든 일상적인 문제는 영적인 문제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적인 문제는 우리의 실제 삶을 좌지우지합니다. 아간의 죄로 인해서 서른 명이 넘는 아군이 목숨을 잃고 삼천 명의 군인들이 마음이 물 녹듯 녹아내려 삼십육 개 줄행랑을 칩니다. 아간의 개인적인, 개인적으로 저지른 이 죄는 온 공동체를 절망 속으로 몰아 넣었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절대 간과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또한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아이성에서 도망친 후의 모습을 칠 장 육 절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쉬, 쉬운 성경으로 칠 장 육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자 여호수아는 슬퍼하며 자기 옷을 찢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얼굴을 땅에 대고 얼굴을 취했습니다. 그는 또한 슬픔의 표시로 했습니다. 예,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여호수아야, 일어나라. 히브리어로 예호슈아 쿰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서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가운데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에서 제하기까지는 네 원수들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아멘.
여호와께서 칠 장 십 절과 십삼 절 두 번 연속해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것을 주목해 봅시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예호슈아 쿰, 예호슈아 쿰. 여기서 눈여겨볼 점은 하나님께서 일어나라 말씀하셨을 때 여호수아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깊은 절망에 빠졌을 때, 주저앉아 일어설 힘이 전혀 없을 때, 기대할 소망조차 품을 수 없을 때, 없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일어나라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면 힘을 얻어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내 잘못으로 사업이 잘 되지 않고 또 사기를 맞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일어나라 말씀하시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예호슈아 쿰 하셨고 땅에 엎드려 절망 가운데 있던 여호수아는 일어났습니다. 일어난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죄의 문제를 먼저 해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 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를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그 외투와 그 금덩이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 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불렀더라. 아멘. 여호수아는 말씀대로 일어나서 죄와 맞섭니다. 아간의 죄는 드러났고 죄 문제를 끝내기 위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합니다. 오늘 여호수아를 통해 하나님이 일어나라 말씀하실 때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일어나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는 먼저 감정적으로 반응하면 안 되겠습니다. 여전히 힘들고 괴롭고 절망적인 내 감정에 파묻힌 채 머물러 있으면 안 되겠습니다. 우리의 의지를 사용하고 믿음으로 반응하여 일어나야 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말씀을 따르는 것, 그것이 바로 순종입니다.
또한 우리는 일어나서 죄와 맞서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끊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는지 기억하십니까? 하나님 자신이 스스로 인간의 몸을 입고 십자가의 심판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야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죄에 맞서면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공동체를 회복시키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어나라 말씀하실 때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죄의 문제에 맞섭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이와 반대로 스스로 일어난 사람이 있습니다. 창세기 사 장 팔 절로 가보겠습니다. 우리말 성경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인이 자기 동생 아벨에게 말해 그들이 들에 나가 있을 때 가인이 일어나 그의 동생 아벨을 쳐서 죽였습니다. 어, 가인이 스스로 쿰 해서 아벨을 죽인 것입니다. 가인이 스스로 쿰 해서 벌인 일은 인류 최초의 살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스스로 쿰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스스로 일어난다는 것은 나의 정의감으로 둔갑한 분노, 열심으로 포장된 나의 자랑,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나의 가치, 나의 감정이 기준이 되어 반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인지 나의 마음인지 그 둘 사이를 분별하는 영적 지혜가 성도 여러분의 삶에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주께서는 이 쿰이라는 단어를 두 가지 뜻으로 사용하십니다. 하나는 일어나라 라는 뜻이고 하나는 세우겠다 라는 뜻입니다. 우리를 일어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와 언약을 세우시는 좋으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 오늘은 제 설교가 좀 졸리는지 좋으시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제가 <laughs> 좀 분위기를 전환시키기 위해서 우리 옆 사람에게 일어나라 쿰쿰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주님의 마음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우리 장로님들, 예, 장로님들 앉으시고요. 예, 집사님들, 예, 하나님께서 쿰 하시는 겁니다. 예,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예, 예. 어, 예, 창세기 육 장 십팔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육 장 십팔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너와는 내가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어, 노아는 주께서 쿰 하시겠다는 말씀을 듣습니다. 주께서 세우신 이 언약으로 노아와 그의 아내와 네 아들과 며느리들이 모두 다 구원을 받습니다. 세상이 다 멸망하는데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언약 때문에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주께서 쿰 하시면 이토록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여기 모이신 우리 성도님들과도 이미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주께서 성도님들과 세우신 언약은 특별히 피로 세우신 언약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주님의 언약대로 그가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사라졌습니다. 주님께서는 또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 쿰쿰. 아브라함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 일어나. 내가 너와 언약을 세울 거야. 창세기 십삼 장과 십삼 장 십칠 절에 나온 내용을 어, 십삼 장, 십칠 장 두 개를 동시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는 또한 야곱에게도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콥 쿰쿰 이렇게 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아, 삼십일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삼십오 장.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시니라. 아멘. 주께서는 우리, 우리 믿음의 조상들에게 계속해서 일어나라, 일어나라 말씀하시고 또 언약을 세우십니다. 아브라함 쿰쿰, 야콥 쿰쿰.
그러나 오늘 여호수아는 옷을 찢고 땅에 엎드려 먼지를 뒤집어 쓰고 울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의 어깨를 만지시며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호슈아, 쿰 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지만 자신을 그저 여호수아라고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아간이었습니다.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셨기 때문에 우린 여호수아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는 저마다 아간이 있습니다. 불순종하며 거룩하지 못한 나의 모습이 있는 것입니다. 진멸시켜야 할 것들을 세상에 살면서 다 진멸하지 않고 몰래 숨기고 감추는 우리의 죄가 저마다 있습니다. 사람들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다 아시는 나만의 악함이 있는 것입니다. 죄인은 괴로움이라 불리는 아골 골짜기에서 그 죄값을 치러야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절망의 골짜기가 죽음의 순간에 소망의 문으로 바뀝니다. 호세아 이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호세아 이 장 십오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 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아멘. 절망의 아골 골짜기는 어떻게 갑자기 소망의 문이 된 것일까요? 그것은 예수께서 그 죽음의 골짜기에서 내 죄를 대신 짊어지셨기 때문입니다. 죄인 중에 죄인인 내가 그 죄값을 치르기 위해 돌을 든 사람들 사이에 둘러싸여 있을 때 우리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해 그 돌을 맞으신 것입니다. 절망의 골짜기가 변하여 소망의 문이 된 것입니다. 아골 골짜기에 큰 돌무더기를 쌓은 여호수아에게 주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예호슈아 쿰. 큰 용기를 얻은 여호수아가 단창을 쥔 손을 들어 아이성을 향해 외칩니다. 여호수아 팔 장 칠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쿰이라고 여호수아가 외칩니다. 자신의 자녀들과 친히 언약을 세우시고 일어나라 말씀하시는 주께서 오늘 여러분에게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일어나십시오. 죄와 맞서 싸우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간처럼 범죄하여 아골 골짜기에 서 있던 우리를 예수께서 대신하셨습니다. 주님의 그 보혈로 새 언약을 세워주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이 땅에서 소망의 문으로 나아갑니다. 다시 생명을 얻은 우리에게 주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여수성동교회 성도님들, 아, 죄인이 아닌 하나님의 구원의 빛으로 새 생명을 얻은 우리는 세상의 빛입니다. 빛을 들고 온 세상으로 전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사람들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호수아에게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말씀하신 주께서 지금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 쿰쿰, 야콥 쿰쿰, 예호슈아 쿰쿰 말씀하신 우리 대장 되신 예수께서 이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니 다시 용기를 내어 일어나십시오. 쿰.